네, 안녕하세요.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서는 처음 다루는 브랜드인데요. 저희 같은 음감러들에게도 너무나 유명한 그런 프로 오디오 브랜드 맥키의 스피커 씨알 오 비티 삼 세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주변에요, 음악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맥키 스피커를 정말 많이들 실제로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오늘 가져온 이 씨알 시리즈는 가성비가 괜찮아서요, 음악 하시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좋은 그런 라인업입니다. 드라이버의 사이즈에 따라서 씨알 삼 점 오, 사 점 오, 오, 팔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 씨알 시리즈 중간에 들어간 이 숫자들은요, 미드 드라이버의 사이즈를 의미를 합니다. 다른 것들은 다 모델명하고 동일한데요. 이 오 시리즈만 오 점 이오 인치짜리 드라이버가 사용됐습니다. 오늘 가져온 이 씨알 오 비티는요, 오 점 이오 인치 드라이버가 들어있는 모니터링 스피커인데요. aux 단자, 알씨에이 단자뿐만이 아니라 블루투스 연결까지도 지원을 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이랑 색상도요, 세련되게 잘 나왔고 사이즈 적당하고 노브 조작도 간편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스크테리어뿐만이 아니라 어디에나 두루 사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그런 다용도 스피커고요. 스피커의 인클로저는 엠디에프 재질에다가 그 위에 필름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가로 백칠십오, 깊이 이백삼십육, 높이 이백육십이 밀리미터, 무게는 양쪽에 합쳐가지고 약 칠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이번에 삼 세대는요, 이전 세대하고 다르게 인클로저 전면 상단, 그러니까 트위터 쪽에 비스듬하게 굴곡을 좀 줬어요. 트위터 부분에 이렇게 각을 살짝 줘서 소리의 회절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기능적인 면도 담고 있습니다. 삼 세대로 오면서 이렇게 디자인, 뭐 기능적인 면 여러 부분에서 이 전작 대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쓴 게 티가 좀 나는데요. 두 개의 드라이버 사이 측면에 이 맥키 로고가 새겨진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좀 제가 보기에는 몸치가 춤을 추는 듯한 그런 포즈 같아서 정말로 귀여웠는데, 참고로 요 마스터 스피커 쪽에 요 버튼이요, 엘이디 버튼인데 블루투스 페어링 기능을 겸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은 그냥 장식이고요. 그렇지 않아도 서브 스피커 쪽에는 좀 노브도 없어서 좀 허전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양쪽 모두 맞춰가지고 로고를 넣어준 거는 어, 눈으로 보기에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트위터는 일 인치짜리 silk dome tweeter인데요. 이 씨알 시리즈 전 모델에 사용된 tweeter는 동일합니다. 이 미드 드라이버 사이즈만 달라져요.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삼 킬로헤르츠고요. 그리고 주파수 응답 대역이 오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인데 미드 드라이버가 오 점 이오 인치 때문에 그 저역 하한선이 살짝 아쉽기는 해요. 뭐 씨알 라인 중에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할 때 감상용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그럴 만한 스펙이었습니다. 지금 제 책상에 쓰고 있는 이 아담 오디오 스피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거든요. 너무 작은 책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피커가 좀 많이 클 거예요. 요 정도가 아마 딱 적당한 사이즈가 아닐까 싶네요. 씨알 오 비티 삼 세대 제품이 이전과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요, 전면에 톤 컨트롤 knob가 생겼고요. 그리고 후면에 로케이션 스위치가 추가됐습니다. 그동안 리뷰했던 비슷한 종류의 스피커들은 음역대 조절 노브나 스위치가 대부분 스피커 뒤쪽에 있어서 사용하면서 조작하기에는 조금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노브를 전면으로 빼놓아서 편하게 조절하면서 사용하기에 좋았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점점 저역과 고역이 같이 boosting 되고요. 반대로 돌리면 work mode라고 해서 가장 모니터적인 사운드로 조절됩니다. 보통 노브 조절을 저역과 고역을 따로 만들어 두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노브 하나로 만들어 둔 만큼 사용하기는 쉽지만 세부적인 조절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입력단과 조작부, 앰프가 마스터 스피커 쪽에 몰려 있어요. 마스터 쪽 후면에 스위치를 통해서 또 좌우 채널 선택도 가능합니다. 기능적인 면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양쪽 스피커를 연결하는 케이블이에요. 이 단자가 옛날에 정말 많이 봤던 거죠. 이 스프링 클립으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바나나, 뭐 말굽 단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AUX라든지 알씨에이 케이블 이런 걸 또 연결하면은 더 편하고 보기도 좋았을 텐데 어, 이거는 조금 너무 old school하지 않나 싶네요. 입력 단자는 아날로그 입력만 지원하고요. 디지털 입력은 없습니다. 알씨에이 unbalance 입력, 티알에스 밸런스 입력과 알씨에이 unbalance 입력하고 티알에스 밸런스 입력인데 이 티알에스 쪽에다가 티알 단자로 unbalance 입력도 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케이블에 맞춰서 연결할 수가 있어요. 후면의 스위치는 이 데스크탑 모드와 bookshelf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맥키 의도대로라면 책상 위에 놓고 쓸 때에는 뭐 극단적인 near field 상황이니까요. 이럴 때는 데스크탑 모드로 맞춰놓고요. 그 밖에 이렇게 스탠드에 올려놓고 사용할 때에는 bookshelf 모드로 맞춰놓고 듣는 걸 권장하고 있는데 실제로 들었을 때는요, 이 데스크탑 모드가 소리가 저역이 조금 올라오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아마 가까이에서 들을 때 그때 그 저볼륨에 맞춰서 저역량을 조절해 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등첨감 곡선이라고 해서요. 같은 볼륨이라도 주파수에 따라 사람이 인식하는 그 볼륨의 차가 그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사람 목소리가 포함되는 한 오백에서 사 케이 정도? 요 부분의 소리에 사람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볼륨을 줄이면, 그러니까 작게 들었을 때 중역보다 저역이 줄어드는 양이 훨씬 큽니다. 쉽게 말해서 이 저볼륨일 때 저역이 너무 비게 들릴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이거를 보정하기 위해서 몇몇 기기들에서는 loudness mode 같은 것을 아예 넣어주는 그런 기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스피커에서는 그 데스크탑 모드가 이 기능을 대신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탠드에 놓고 들었을 때에도 제가 평소 집에서 듣는 볼륨에서는 데스크탑 모드가 밸런스가 더 좋게 들렸습니다. 베이스가 boost된 느낌이 아니라요. 이때 부족한 저역이 적당히 보강된다, 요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Bookshelf 모드로 바꿔놓고 들으면요, 중역이 좀 도드라지는 대신에 공간의 위아래가 좀 이렇게 납작하게 들리는 감이 있더라고요. 저역도 제가 듣기에는 조금 빈약하게 들렸습니다. 전면에 있는 톤 조절 knob도 조절할 때마다 소리 편차가 굉장히 커요. 특히 저역하고 고역이 같이 조절되는 게 확 체감이 됩니다. 가장 왼쪽으로, 그러니까 맥키에서 말하는 work mode로 돌리면 저역과 고역의 레벨이 함께 줄어들면서 보다 좀 밋밋해지고요. 반대로 오른쪽인 플레이 모드로 돌리면 저역과 고역이 같이 boosting됩니다. 저는 데스크탑 모드 기준으로 곡에 따라서 중앙에서 살짝 왼쪽으로, 그러니까 좀 줄이거나 아니면 그냥 정중앙에 맞춰놓고 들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저역도 딱히 부족하지 않았고요. 고역도 굳이 여기서 더 올리지 않아도 될 만큼 지금도 충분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톤 knob를 중앙으로 두고 들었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소리의 질감, 확산감, 정위감 일단 다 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톤 조절 자체가 또 개인 성향뿐만이 아니라 설치는 환경에 따라서 또 굉장히 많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tonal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취향이나 또 청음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렇게 맞춰놓고 들었을 때에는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밸런스도 잘 맞는 편이었습니다. 다만 스펙상의 한계가 있는 게 극저역이 좀 강한 곡에서는요, 체급의 한계가 분명히 좀 느껴지기도 했어요. 미드 사이즈가 작은, 이것보다 작은 그런 맥키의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제품보다도 극저역이 더 안 나올 텐데요. 씨알 오 비티의 스펙상 하한선이 오십 헤르츠였잖아요. 그 이하는 재생이 거의 안 된다라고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극저역 테스트 곡들 있잖아요. 뭐 Why So Serious라든지 아니면 Sound of Silence 같은 그런 유명한 곡들 한번 틀어보면은 그 원래 들리던 극저역 파트가 거의 뭐 안 들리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원래 삼십 헤르츠 아래에서 나오는 곡이기 때문에 안 들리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물론 이런 곡들이 일반적인 곡은 아니잖아요. 너무 낮게 나오니까요. 그래서 어지간한 bookshelf에서도 제대로 재생이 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의 부족한 극저역을 보완을 해야 될 텐데, 그럴 때에는 이거보다 좀 큰 씨알 팔 비티를 사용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같이 출시된 서브우퍼를 묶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다행히 이 씨알 라인업이요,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뭐 서브우퍼하고 묶어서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지간한 bookshelf 정도의 그 정도의 스피커 가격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또 있더라고요. 네, 이 mackie cr series 스피커 씨알 오 비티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품 성능과 활용성 대비 가격도 상당히 착했고요. 디자인도 뭐 집에서 게이밍 룸을 꾸몄을 때라든지 아니면 데스크테리어 용도로, 그리고 소리도 기본 이상 수준이어서 뭐 음감용으로는 당연히 충분하고요. 극저역을 제외를 한다면 작업용으로도 사용하기에 무난할 것 같은 그런 다양한 활용도를 가진 스피커였습니다. 전용 시청실이나 튜닝룸이 아닌 일반, 그러니까 저희 같은 이런 가정집에서도요, 뭐 저역대도 어느 정도 든든하게 잘 나왔고요. 트럼펫 같은 그런 좀 잘못 들으면 날카로운 악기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들을 때 깨진다든지 좀 귀를 찌른다는 느낌이 안 들게 좀 여유롭게 잘 표현해 줬습니다. 노브로 적당히 조절만 잘 해두면 너무 모니터 제품처럼 밋밋하게 들리지도 않았고 제법 여유도 있고요. 음색이나 질감도 좀 부들부들한 게 가격대에 어울리지 않게 좀 고급지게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다만 스펙상 이 극저역 재생이 좀 약점이긴 한데요. 이 부분이 아쉽거나 보강이 필요하시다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맥키의 서브우퍼 같은 거 같이 물려보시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요. 여기에다가 블루투스 연결도 지원을 하니까요. 집에서 여러 용도로 쉽게 사용하기에 정말로 편했습니다. 요즘 모니터링 용도로 나온 스피커들이요, 이렇게 음감용으로 사용을 해도 어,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그리고 맥키 하면 또 프로오디오 쪽에서도 나름 근본 브랜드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번 기회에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제품들이 있으면 발굴되는 대로 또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마침 수입사에서요, 저희 리뷰 의뢰를 해주시면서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좀 드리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게 또 맥키의 엠씨 백이라는 모니터 헤드폰이거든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댓글 남겨주신 분들 추첨해가지고 총 세 분께 이 엠씨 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